서양탕국 10회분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여러분, 물범입니다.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서양탕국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총 20회분을 12일에 걸쳐 나눠 마신 결과 2.1kg를 감량에 성공하였습니다. 물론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며 안 지켜진 날들도 있었어요. 광고에 비해 무게 변화가 작긴 하지만 저는 정체기 구간에 들어선 것 치고 무게도 잘 빠지고 또 지방은 줄고 근육량은 늘어난 효과를 본 것 같아요. 인바디를 체크해서 before after를 알았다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. 다음 제품을 리뷰할 때는 꼭 인바디도 함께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서양탕국에 관심이 많아 물범이 준비한 이벤트 서양탕국 10회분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분께 나눠드리고 싶지만 저는 한 박스밖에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이벤트 참여하는 법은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시고 저를 응원하는 댓글을 써주시고 이메일을 함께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. 본인 채널 설정에서 구독 정보를 공개로 변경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잘 모르시는 분은 네이버에 구독 정보 공개하는 법을 치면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. 꼭 구독 정보 공개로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. 여러분 참여 많이 해주실 거죠? 그럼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